맨체스터에 가게 되면은 처음에는 되게 힘들 겁니다. 영국 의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되게 환자랑 교류를 많이 할 수 있게끔 환자한테 직접 이제 손을 대가지고 배울 수 있게끔 해줍니다. 5학년이 끝날 무렵에 이제 final 시험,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국가고시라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영국에서 최근에 도입된 게 UKMLE라고 있는데 그 시험을 이제 막학년 때 보게 되는 겁니다. 이때 네 가지의 병원이 있는데 이 병원들이 무작위로 되는 게 아니라 2학년까지의 성적을 토대로 랭킹을 매기게 됩니다. 그 성적 순으로 내가 1번 순위를 여기 MRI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다른 친구들과 경쟁을 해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졸업을 하고 나면은 맨체스터 대학교로 편입 과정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맨체스터에서 3년은 실습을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은 anatomy나 physiology 이런 거를 공부를 하거나 강의를 듣는 게 아니라 애초에 대학병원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 그런 과정입니다. 그리고 이때 3년 동안 실습 위주로 들어가기 때문에 더 이상은 이제 그냥 앉아서 그냥 문제만 푸는 과정이 아닌 조금 더 환자와 조금 밀접하게 이제 배우게 되는 그런 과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맨체스터는 너무 큰 대학교인지라 4개의 섹터로 나뉘게 됩니다. 여기서 Clinical Education Campus라고 나누는데 맨 처음에 이제 Manchester University NHS Foundation Trust Oxford Road Campus가 있고 여기는 이제 영국 맨체스터 안에서 가장 중심지에 있는 병원입니다. 그리고 Manchester University NHS Foundation Trust Wythenshaw는 중심지에서 3, 40분 정도 떨어진 지역에 있는 병원이고 Lancashire Teaching Hospital 같은 경우는 프레스턴이라는 지역에 있는 좀 1시간 거리에 있는 병원입니다. 마지막에 Northern Care Alliance Foundation Trust, Salford Royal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분 정도 도심에서 벗어난 병원이 있습니다. 랑캐셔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좀 동떨어져 있는 공간이기 때문에 샌 앤드루스에서 맨체스터로 전환될 때 우리가 어떤 병원으로 가고 싶은지 미리 조금 본인의 취향에 맞게끔 아니면 성향에 맞게끔 결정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때 네 가지의 병원이 있는데 이 병원들이 무작위로 되는 게 아니라 2학년까지의 성적을 토대로 랭킹을 매기게 됩니다. 그 성적 순으로 내가 1번 순위를 여기 MRI로 가고 싶다. 그러면은 다른 친구들과 경쟁을 해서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제가 있었던 공간은 Manchester University NHS Foundation Trust Wythenshawe 공간이었는데 저도 나쁘지 않았지만은 제가 다시 돌아가게 된다면은 첫 번째 옥스퍼드 로드 캠퍼스로 가고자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일단 시내에 있기 때문에 돌아다니기 되게 수월하기도 했고 조금 더 실습하는 과정 속에서 좀 다양한 부분을 많이 볼 수 있는 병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추천을 하자면은 MRI, MRI라고도 부르기도 하고 Oxford Road 캠퍼스라도 부르기도 하는데 Oxford Road 캠퍼스를 추천하지 않나. 위든쇼도 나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제 본인 친구들이 가는 곳도 존재하기 때문에 잘 어떻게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거의 6 weeks, 4 weeks부터 6 weeks 정도로 내과를 돌아가기도 하고 아니면 외과를 돌아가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계속 로테이션을 돌게 됩니다. 로테이션을 돌면서 3학년 때부터 5학년 때까지 내가 실습을 모든 과를 돌 수 있게끔 이렇게 스케줄을 다 짜줍니다. 일단 제가 있었던 위든쇼 Hospital의 외부 환경이고 1층으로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3, 4, 5학년 때 배우는 과정들이 medicine, surgery, 뭐 내과, 외과 이런 과정들을 배우게 되고 이때 실습을 돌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로테이션을 계속 돌게 되는데 medicine이라고 보면 너무 광범위하니까 여기 안에서 medicine 안에서도 뭐 cardiology 내과, 내과는 심장내과나 아니면 뭐 neurology 이렇게 조금 나눠가지고 이제 파트너들이 존재를 하기 때문에 clinical 파트너들과 함께 다 로테이션을 돌게 되는, 실습을 돌게 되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4학년 때는 이와 다르게 GP placement, 그러니까 한국으로 따지면 가정의학과 이런 과를 이제 작은 어떤 클리닉에 가서 거기서 실습을 하게 되고 specialties 같은 경우는 정형외과나 아니면 성형외과 아니면 피부과 어떤 그런 섹터에서 실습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막학년 때에는 이제 전부 다 돌아갈 수 있게끔 뭐 응급실도 실습을 돌 수 있게 해주고 뭐 다시 여기 언급됐던 다른 과들을 돌 수 있게끔 그런 과정을 실습을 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3학년에서 4학년에서 5학년으로 넘어가는 모든 과정 속에서 시험을 보게 되는데 MCQ question을 봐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OSCE, 아까 얘기했다시피 좀 술기나 조금 실기 시험들을 보게 되는 어떤 그런 과정들을 다 통과를 해야 3학년에서 4학년으로, 4학년에서 5학년으로 진학을 하게 되고 5학년이 끝날 무렵에 이제 final 시험, 그러니까 한국으로 치면은 이제 국가고시라는 걸 보게 됩니다. 근데 영국에서 최근에 도입된 게 UKMLE라고 있는데 그 시험을 이제 막학년 때 보게 되는 겁니다. 말만 그냥 UKMLE지 그동안 계속 시험을 봤던 겁니다. 여기 3학년에서 4학년 갈 때 여기서 배운 medicine이나 surgery에서 나오는 어떤 개념들을 토대로 시험을 보게 되고, 그리고 또 여기서 나온 개념들을 토대로 OSCE라는 술기 시험 혹은 실기 시험을 보게 되고, 계속 누적해서 공부를 하기 때문에 막학년 5학년 때 됐으면은 아, 이때쯤은 이 학생이 그래도 많은 걸 알고 있구나. 그래서 뭐 UKMLE를 공부하든지 아니면은 아까 언급드렸던 다른 술기나 실기 시험을 볼 때 전혀 지장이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세인트 앤드류스 같은 경우는 강의실에 앉아서 이제 교수님들이 설명하고 나면 아, 이제 받아 적고 아니면 공부를 하는 과정이었다면은 맨체스터에서는 그게 아니라 제가 직접 이제 환자를 보러 이제 돌아다녀야 되고, 물론 teaching도 존재를 하지만은 제가 조금 더 환자를 더 많이 보고 싶으면 아, 이 환자가 어떤 history를 갖고 있던 환자였는지 내가 이 환자의 백그라운드를 알아야 되고 제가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구조입니다. 또한 3학년, 4학년, 5학년을 가면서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제 TCD라는 케이스를 받게 되는데, 이게 뭐냐면 이제 환자가 chest pain을 가졌을 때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 있느냐, 여기서 환자가 무엇이 잘못되었을까, 그런 거를 일일이 저희가 온라인으로 공부를 하게끔 유도를 합니다. 온라인 플랫폼으로 공부를 하게 하고, 그리고 이거에 관련해서 아, 내가 이거 환자를 조금 더 알 수 있을까? 그러면 이제 병원에 가서 실습했던 내용을 토대로 전부 다 이제 이론적인 부분과 또 내가 실습을 하면서 배웠던 부분을 전부 다 종합을 해서 배워 나가는 그런 과정입니다. 이때는 그냥 passive하게 받는 게 아니라 active하게 조금 더 아, 이 환자에 대해서 알아보고 싶다. 그리고 막 간호사나 의사들한테 질문을 하면서 직접 이제 배움을 얻어야 하는, 그리고 이제 그 주마다 이제 해야 할 어떤 task가 존재를 합니다. 예를 들면은 뭐 피를 뽑아야 된다든지 아니면 ECG를 직접 해야 된다든지, 이거를 대학교에서 계속 이제 tracking을 하기 때문에 내가 이 학생이 그래도 이거를 잘 알고 있는지, 이거를 수행을 했는지, 실습을 잘 하고 돌아다녔는지 그 리포트를 작성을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실습 교육이 진행되는 걸로 이제 저는 받아들였습니다. 영국 의대 같은 경우는 학생들이 되게 환자랑 교류를 많이 할 수 있게끔 환자한테 직접 이제 손을 대가지고 배울 수 있게끔 해줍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가장 충격적이었던 게 3학년 때 이제 직접 가가지고 surgeon이 너 한번 이거 꼬매봐라 해가지고 이제 계속 할 수 있게끔 계속 유도를 해주고, 아, 조금 더 이걸 배우고 싶으면은 너 조금 더 해봐라, 조금 더 이제 적극적으로 임했을 경우에 도와주려고 많이 노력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뭐 아까도 잠시 언급했다시피 passive한 게 아니라 조금 더 active하게 조금 해야 하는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맨체스터에 가게 되면은 처음에는 되게 힘들 겁니다. 아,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모를 수 있지만은 그래도 의사들 아니면은 간호사들한테 거기서 이제 최대한 내가 많이 알아야 되겠다, 최대한 많이 배우고 싶다, 이런 태도를 가지고 있으면은 충분히 이제 survive를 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아까 뭐 언급드렸다시피 Progress Test랑 OSCE라는 시험을 보면서 3학년에서 4학년으로 진학하게 되고 4학년에서 5학년으로 진학을 하게 됩니다. 이때 아까 뭐 세인트 앤드류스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있다시피 여기서도 중간고사, 기말고사 개념으로 Progress Test와 OSCE를 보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5학년 이제 마지막 학년 때 이제 Finals UKMLE라는 시험을 보게 되는데 이때 UKMLE에 이제 두 가지 파트가 존재를 합니다. Applied Knowledge Test 그리고 Clinical and Professional Skills Assessment가 존재하는데 이제 AKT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에서 말하는 국가고시의 MCQ 문제들처럼 이제 시험을 보게 되는 거고 이때 나오는 질문들은 임상에서 나올 수 있는 질문들입니다. 기초의학에서 나오는 어떤 세세한 그런 질문들이 아니라 어떤 환자가 이렇게 나타나였다, 뭐 호흡이 가파랐다, 뭐 saturation은 뭐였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아, 이때 너가 뭘 해야 되겠느냐, 어떤 너가 investigation을 해야 되는지, 어떤 management를 해야 되겠느냐, 그런 질문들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파트 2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inical assessment, 내가 환자한테 history를 taking을 할 수 있는지, examination을 할 수 있는지, 내가 ECG를 읽을 수 있는지, 아니면 내가 피를 뽑을 수 있는지, 아니면은 saturation을 할 수 있는지, 그런 술기 시험을 보게 되는 겁니다. 이 시험들이 끝나고 나면은 이제 졸업을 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지게 되는 겁니다.